혹시 요즘 직장 생활이 좀 힘드신가요? 상사와 동료 사이에서 일의 의미를 찾기 어렵다고 느끼신다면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 컵 원리라는 특별한 관점이 새로운 해답이 될지도 모릅니다. 아, 정말 까다로운 상사. 그리고 옆에는 맨날 불만만 가득한 동료들. 그 사이에 딱 끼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아마 많은 분들이 직장에서 이런 딜레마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거예요. 위에서는 막 힘으로 누르려 하고 아래에서는 불평만 터져 나오고 정말 답답하죠. 이런 환경에서 대체 무슨 의미를 찾을 수 있을까? 바로 이 절망적인 질문에서부터 오늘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자, 이 문제를 풀려면요. 먼저 우리가 일의 진짜 목적이 뭘까? 이걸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해요. 어쩌면 우리가 일하는 이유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뭔가 오해하고 있었을지도 모르거든요. 여기서 정말 어떻게 보면 좀 급진적인 아이디어가 하나 나옵니다. 만약 현대사회에서 일의 목적이 단순히 먹고 살기 위한 생계 유지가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을 공부하는 것이라면 어떨까요? 그러니까 예전 조선시대에는 일이 생존 그 자체였다면 지금은 나를 공부하고 성장시키는 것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보면 월급은 그냥 노동의 대가가 아니라 나의 공부를 지원해주는 장학금 같은 개념이 되는 거예요. 와, 관점이 완전히 달라지죠. 이 철학을 아주 쉽게 설명해주는 비유가 하나 있어요. 바로 한 컵 공장에서 일하는 두 직원 이야기인데요. 자, 첫 번째 직원은요. 오로지 월급 때문에 일합니다. 그런데 두 번째 직원은 이 컵을 쓰게 될 바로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일해요. 똑같은 일을 하고 있지만 그 마음가짐, 동기가 완전히 다른 거죠. 이 작은 마음가짐의 차이가 정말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월급만 생각하는 직원은 시간이 갈수록 생각이 굳어버려요. 하지만 다른 사람을 위하는 마음은요? 새로운 아이디어를 낳고 통찰력을 주고 결국 지혜라는 걸 만들어내죠. 그리고 이 내면의 변화가 결국에는 바깥으로, 현실로 드러나게 됩니다. 생각이 멈춘 직원은 커리어도 정체되지만 지혜를 얻은 직원은 결국 윗사람 눈에 띄게 되고 계속 성장하면서 성공의 길을 걷게 되는 겁니다. 아니, 근데 다른 사람을 위하는 마음에서 지혜가 나온다니? 이 생각은 대체 어디서 온 걸까요? 사실 이게 그냥 나온 말이 아니고요. 아주 깊은 철학적인 뿌리가 있습니다. 바로 홍익인간이라는 사상입니다. 널리 인간 세상을 이롭게 하라. 우리에겐 아주 익숙한 말이죠. 대한민국의 건국 이념이기도 한 아주 핵심적인 철학입니다. 이 말을 한번 보세요. 남을 위해 사는 사람이 홍익인간이고 바로 거기서 지혜가 나온다. 결국 아까 그 컵 공장의 두 번째 직원이 자신도 모르게 이 홍익인간의 철학을 실천하고 있었던 셈이죠.
자, 그럼 지혜로 가는 길 딱 3단계로 정리해 볼 수 있어요. 첫째, 남을 위해 행동하는 겁니다. 둘째, 바로 그 이타적인 행동을 통해 진짜 지혜를 얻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렇게 얻은 지혜가 자연스럽게 내 삶과 커리어를 성공으로 이끌어주는 거죠. 아주 간단하죠? 자, 이론은 이제 충분히 알았어요. 그럼 이걸 대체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걱정 마세요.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100일 마음가짐 챌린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네, 딱 100일입니다. 100일 동안 여러분의 마음가짐을 바꾸는 아주 간단한 실험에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거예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아침에 집을 나설 때 나는 이 컵을, 이 제품을 쓸 사람을 위해 일하러 간다. 이렇게 한번 되뇌는 거예요. 그리고 저녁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그 목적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기는 거죠. 아침, 저녁으로 딱 두 번이면 됩니다. 이걸 딱 100일만 꾸준히 해보면요. 여러분의 삶을 복잡하게 만들었던 그 탁한 것들 있죠? 그게 저절로 정리되기 시작할 거라고 합니다. 마치 흙탕물이 가만히 두면 저절로 맑아지는 것처럼요. 마지막으로 어쩌면 가장 중요한 부분일 텐데요. 보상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이 말을 꼭 기억하세요. 상대를 도운 것에 대한 보상은 바로 그 사람의 성공 그 자체다. 그 이상을 바라면 안 된다. 자, 이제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하는 일의 진짜 보상이 내가 얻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는 것이라면 내일부터 여러분의 하루는, 여러분의 일은 어떻게 달라질까요?